성전을 완공하고 그리고 성전으로 언약궤를 모셔온 솔로몬은 사람들을 향하여 축복의 연설을 합니다. 그리고 그렇게 축복의 연설을 한 후에 모든 이스라엘을 대표해서 하나님 앞에서 기도를 합니다. 열왕기상 8장 28절, 오늘 우리 본문의 조금 위에 있는 28절을 보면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내 하나님 여호와여, 주의 종의 기도와 간구를 돌아보시며 이 종이 오늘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주 앞에서 부르짖음과 비는 기도를 들으시옵소서라고 기도하며 온 이스라엘을 향한 기도를 시작하고 있는 것입니다. 길게 이어지는 오늘 본문의 마지막 53절까지 기도가 이어지는데요. 이 길게 이어지는 솔로몬의 기도에서 반복되는 표현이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성전에서 혹은 성전을 향하여 라는 표현입니다. 성전에서 기도할 때 또는 성전을 향하여 기도할 때 무엇 무엇을 이루어 주소서라고 솔로몬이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성전에는 하나님의 임재를 상징하는 언약궤가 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께서도 성전을 거룩하게 구별하여 내 눈길과 마음이 항상 거기에 있을 거다. 내 마음이 항상 성전에 있을 거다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따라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성전에서 혹은 성전을 향하여 기도한다는 것은 하나님을 향하여 내 마음을 전적으로 돌이켜서 기도한다는 뜻입니다. 온 마음으로 기도한다는 뜻이지요. 비록 죄가 있고 부끄러움이 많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마음과 생각을 하나님이 계신 성전을 향하여 온전한 마음으로 돌이켜서 하나님을 바라보며 기도할 때 그 기도에 응답해 달라는 겁니다. 그렇게 기도한 5번의 간구가 어제 새벽 본문까지 기록되어 있고요. 오늘 본문은 솔로몬의 기도 중에서 6번째와 그리고 마지막 7번째 기도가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 6번째 기도는 전쟁에 나갔을 때를 위한 기도입니다. 우리 44절과 45절 말씀 다시 한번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주의 백성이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그들이 주께서 택하신 성읍과 내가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여호와께 기도하거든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 아멘.
그들의 적국과 더불어 싸우고자 하여 나갈 때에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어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모든 상황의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전쟁도 하나님이 주관하십니다. 44절에 이런 표현이 나오죠. 주께서 보내신 길로 나갈 때에. 여러분, 이 말은 이스라엘 백성이 치르는 전쟁이 하나님이 인도하셔서 치르는 전쟁이라는 겁니다. 주님께서 보내신 길로 나가고 있다는 거죠. 하나님께서 주권자이시기 때문에 전쟁에 나서는 것조차 하나님이 보내신 길을 따라 나서는 길입니다. 솔로몬과 이스라엘 민족은 이 하나님께서 보내시는 길을 따라 전쟁을 할 때 하나님의 도우심이 전적으로 필요하다는 것을 알고 있었습니다. 보내시는 것도 하나님이시고 승리하게 하시는 것도 하나님이십니다. 근데 흥미로운 것은 솔로몬은 기도할 때 하나님 꼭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지 않습니다. 이게 흥미로운 부분인데요. 어떻게 기도하고 있냐면 45절 보면 주는 하늘에서 그들의 기도와 간구를 들으시고 그들의 일을 돌아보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것은 하나님 꼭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지면은 큰일 납니다. 라고 말하는 기도와는 뭔가 좀 뉘앙스가 다릅니다. 우리를 돌아보옵소서. 다르게 표현하면 우리를 기억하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그러면 솔로몬이 왜 이렇게 기도했을까요? 먼저는 전쟁의 승패는 하나님의 주권 아래에 있다는 것을 인정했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이것은 하나님이 결정하실 일입니다. 내가 하나님의 결정에 관여할 수 없다는 솔로몬의 신앙 고백인 겁니다. 하나님이 보내신 길을 따라서 전쟁에 나서고 있는데 하나님이 이미 승패를 알고 계시다는 거죠. 근데 내가 거기다 대고 하나님 꼭 이기게 해주세요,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는 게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지 못하는 것으로 느껴져서 솔로몬은 그저 우리를 돌아보시옵소서, 우리를 기억하시옵소서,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옵소서 라고 은혜를 구할 뿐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솔로몬에게는 믿음이 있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믿음이냐면 하나님께서 그렇게 하시기로 결정하셨다면 승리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패배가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니라는 믿음입니다.
하나님께서는요, 승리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실 때도 있고요, 패배하게 하셔서 하나님의 뜻을 우리에게 알려주실 때도 있습니다. 그 위대한 왕 다윗도 매번 승리하지는 않았습니다. 아둘람굴에서, 광야에서 아무것도 의지할 것 없이 하나님만 바라보았던 패배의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오히려 더 위대한 왕이 될 수 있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에게 원하시는 것이 무엇인지를 가장 잘 알고 계신 분입니다. 우리는 알 수 없죠. 지금 나에게 정말 무엇이 필요한지를 우리는 알 수 없습니다. 하지만 하나님은 알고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만약 하나님이 패하여 돌이키기를 원하신다면 그게 우리에게 좋은 일이라는 겁니다. 솔로몬은 지금 자기의 욕심을 따라서 기도하는 것이 아닙니다. 자기의 욕심을 따라 기도한다면 무조건 승리를 위해서 기도하겠지요. 근데 그게 아닙니다. 하나님, 우리 공동체에, 우리나라에 가장 좋은 것을 허락하옵소서. 승리가 무조건 좋은 것도 아니고 패배가 무조건 나쁜 것도 아닙니다. 주의 뜻대로 하옵소서. 다만 우리를 그냥 놓지 마시고, 우리를 모른 척하지 마시고 우리를 돌아보아 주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는 하나님께서 내 기도를 그대로 응답해 주시기를 원합니다. 하나님께서 내 생각대로 일해 주시는 것이 기도 응답이라고 생각합니다. 그런데 가장 좋은 길이 그게 아닐 수도 있습니다. 때로는 나의 기도가 응답되지 않지만 하나님께서 예비해 놓으신 더 좋은 길이 있을 수도 있습니다. 우리도 하나님의 뜻이 그대로 내 삶에 이루어질 수 있기를, 그것을 감당하고 수용하는 것이 가장 큰 복이라는 것을 깨달아 알기를 바라며 그렇게 기도할 수 있기를 축복합니다. 일곱 번째 기도 제목은 포로로 사로잡혀 갔을 때를 위한 기도입니다. 그 앞에 첫 번째부터 기도 제목을 쭉 살펴보면 전쟁, 가뭄, 기근, 여러 가지 재앙, 여러 가지 전염병, 그런 기도를 솔로몬이 쭉 하거든요. 그런데 이 포로로 잡혀갔을 때의 기도도 솔로몬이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데, 근데 전제하는 게 있습니다. 그게 뭐냐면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했습니다. 그게 기도의 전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께 죄를 범해서 이런 고통을 당하고 있는데 하나님 그 순간에도 우리를 기억하여 주시옵소서라고 기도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다른 나라의 포로가 되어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스스로 깨닫고 돌이켜서 회개하면 하나님 그 죄를 용서해 주십시오 라고 간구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포로로 끌려간 자들이 불쌍히 여김을 받고 그곳에서도 안전을 지켜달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솔로몬의 이 기도는 마치 예언과도 같은 기도입니다. 왜냐하면 실제 이스라엘 국가가 망해서, 남유다가 망해서 바벨론으로 포로로 끌려가는 일이 생겼기 때문입니다. 솔로몬은 그 이스라엘 민족의 세 번째 왕입니다. 사울 그리고 다윗 이후에 솔로몬 왕이죠. 시간이 한참 지난 뒤에 남유다가 망하여 포로로 끌려갔는데 솔로몬은 마치 그 상황을 보고 있는 것처럼, 자신의 후손들에게 그 상황이 생길 것을 알고 있는 것처럼 지금 이렇게 기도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만약에 그 앞에 나온 여섯 번째 기도 제목에서 솔로몬이 하나님 승리하게 해주세요, 하나님 나가는 전쟁마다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했다면 이 일곱 번째 기도를 할 수 없었을 겁니다. 왜 그럴까요? 전쟁에 승리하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면서 포로로 끌려갔을 때를 위한 기도를 하면 이 여섯 번째 기도를 불신하는 게 아니겠습니까? 그렇잖아요. 기도를 무조건 이기게 해주세요 라고 하면서 포로로 끌려갔을 때 긍휼히 여겨주세요 기도하면 이게 뭔가 안 맞지요. 그러니까 여섯 번째 기도에 하나님의 뜻대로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니 그 나중, 그 다음 기도도 할 수 있었던 겁니다. 그러니까 이 여섯 번째와 일곱 번째 기도의 아래에 흐르는 솔로몬의 생각은 뭐냐면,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인정하오니 그 어떤 상황에서도 감당할 수 있는 힘을 주시고 그 어떤 상황에서도 우리가 하나님을 향하여 기도할 수 있게 하옵소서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전쟁에 나갔을 때는 그 상황에 알맞게 우리를 인도하시고, 만약에 포로로 끌려가거든 또 그 상황에 알맞은 은혜를 우리에게 허락해 달라는 거죠. 그 일곱 번째 기도의 내용을 간략하게 정리하면 이렇습니다. 46절에 보면 주께서 진노하사 그들을 적국에 넘기셨을 때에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서도 주권자가 되시는 하나님이 드러납니다. 단순히 전쟁의 패에서 우리가 무력하게 끌려가는 것이 아니라 주께서 진노하사 하나님이 넘기셨다는 거죠. 47절 그들이 사로잡혀간 땅에서 스스로 깨닫고 돌이켜 간구하며 회개한다는 겁니다. 48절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거든. 49절 그들의 간구를 들으시고 돌아보시며. 50절 용서하시고 허물을 사하시고 불쌍히 여김을 얻게 하옵소서.
마지막 51절, 왜냐하면 그들은 주님의 백성이고 주님의 소유이기 때문입니다. 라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굉장히 간단하지만 굉장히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의 후손이 잘못해서 다른 나라에 사로잡혀 가더라도 그들이 회개하면 불쌍히 여겨달라는 겁니다. 왜 불쌍히 여겨주셔야 합니까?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니까요. 그들이 하나님의 백성이고 하나님이 하나님이시니까요. 다시 한번 기회를 달라는 겁니다. 저들도 아브라함과 이삭과 야곱의 후손이기 때문에 저들이 아무리 잘못해서 지금 벌을 받고 있더라도 마음을 돌이켜 하나님께 간구하면 한 번만 더 기회를 달라는 거지요. 역사적인 사실로 보았을 때 하나님께서는 이 솔로몬의 기도를 응답하여 주셨습니다. 바사왕 고레스를 통하여 이스라엘을 긍휼히 여기셨고요. 포로로 잡혀간 유대인들이 다시 예루살렘으로 돌아오도록 허락하여 주셨습니다. 그런데 그들이 회개할 때 꼭 포함되어야 하는 게 있습니다. 그것은 48절에 나오는데요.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오는 것입니다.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주께 돌아오는 것. 막연한 후회나 막연한 탄식이 아닙니다. 아, 그때 우리가 잘못했다. 아, 그때가 좋았지 하는 정도가 아니고 온 마음과 온 뜻으로 회개하는 것, 그게 첫 번째 필요한 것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 필요한 게 뭐냐면 주의 이름을 위하여 건축한 성전이 있는 쪽을 향하여 주께 기도하는 것입니다. 그들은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그런데 어떻게 기도를 하냐면 성전을 향하여 기도를 해야 합니다. 성전을 향해 기도한다는 건 아까 말씀드렸습니다. 하나님을 향하여 온 마음과 온 뜻으로 전심으로 기도를 드린다는 겁니다. 그런데 마음만 돌이키는 게 아니라 몸까지 완전히 성전을 향합니다. 하나님은 그렇게 기도하기를 원하십니다. 예루살렘에 있을 때는 성전에 와서 기도했어야죠. 그런데 포로로 끌려가서 성전에 올 수는 없기 때문에 내가 지금 성전을 향해 달려갑니다 라는 마음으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는 겁니다. 실제로 다니엘과 같은 사람은 그렇게 성전을 향하여 하루에 3번씩 기도를 했었습니다. 우리가 많이 쓰는 말 중에 그런 표현이 있습니다. 마음이 중요하지, 마음이 중요하다. 그런 말 종종 사용합니다. 물론 마음이 중요합니다. 근데 태도도 중요합니다. 마음이 중요한데요, 태도도 상당히 중요해요. 마음이 있다는 걸 어떻게 보일 수 있습니까? 태도로 보입니다. 그 사람이 그런 마음을 갖고 있다는 걸 어떻게 알아요? 그 사람의 태도를 보면서 알죠. 마음이 성전으로 향하는 것도 중요하지만 몸이 성전을 향하는 것. 하나님께서 왜 성전을 향하여 기도하라고 했을까요? 몸이 성전을 향하면 마음가짐이 달라집니다. 태도가 수반되면 마음이 더 강해집니다.
행위가 동반되면 그 마음이 새로워집니다. 하나님께서 그것 알고 계셔서 그렇게 기도하라고 말씀하신 것 같아요. 마음으로 기도하는 것, 전심으로 기도하는 것 정말 중요한데 그때에 너의 몸을 성전을 향하여 돌리면 그 순간 내 마음이 새로워지는 겁니다. 솔로몬의 기도를 통해서, 특별히 마지막 7번째 기도를 통해서 우리가 알 수 있는 것이 있습니다. 그것은 기도하지 못할 상황은 없다는 겁니다. 여러분, 우리는 어떤 상황이든 기도할 수 있습니다. 이제 다 망한 것처럼 보이는, 아무런 소망이 없어 보이는 포로로 끌려가서 자유를 잃어버렸을 때도 기도할 수 있습니다. 비슷한 의미로 기도하지 않아도 되는 때는 없습니다. 평안할 때도 어려움이 있을 때도 우리는 언제든지 기도할 수 있고요. 언제든지 기도해야 합니다. 설사 그때가 내가 범죄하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진노하심으로 말미암아 징계를 당하고 있을 그때라도, 포로의 상황이 그런 상황 아닙니까? 그때라도 우리는 기도할 수 있고 기도해야 합니다. 골로새서 4장 2절은 이렇게 기록합니다. 기도를 계속하고 기도에 감사함으로 깨어 있으라. 우리는 어떤 상황에도 기도를 계속해야 합니다. 그리고 감사함으로 기도에 깨어 있어야 합니다. 우리가 그렇게 기도하면 우리가 어려움을 당했을 때 하나님께서 우리를 불쌍히 여기시고 또한 평안할 때에 우리에게 베풀어 주셨던 그 은혜를 계속해서 우리의 삶에 허락해 주실 겁니다. 솔로몬은 기도를 이렇게 마무리합니다. 52절과 53절 말씀인데요. 우리 두 절 말씀 같이 한번 읽겠습니다. 시작. 원하건대 주는 눈을 들어 종의 간구함과 주의 백성 이스라엘의 간구함을 보시고 주께 부르짖는 대로 들으시옵소서. 주 여호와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을 애굽에서 인도하여 내실 때에 주의 종 모세를 통하여 말씀하심 같이 주께서 세상 만민 가운데에서 그들을 구별하여 주의 기업으로 삼으셨나이다. 아멘. 아멘. 우리 하나님은 우리의 간구함을 보시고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의 백성을 구별하여 하나님의 일을 감당할 사람으로 세워주시는 분입니다. 열왕기상 8장에 길게 이어지는 이 솔로몬의 기도는 사실 솔로몬 자신을 위한 기도가 아니었습니다. 솔로몬 나를 위한 기도가 아니었어요. 누구를 위한 기도입니까? 이 성전에서 예배할 자녀들, 다음 세대들, 이스라엘의 후손들을 위한 기도였습니다.
우리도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부모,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어른이 되면 좋겠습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자녀들과 늘 함께 하시며 그들을 불쌍히 여겨주시도록 승리하든지 패배하든지 하나님의 뜻 안에 있는 삶이 가장 복된 삶임을 기억하며 혹여 잘못이 있어서 책망을 받더라도 회개하고 돌이키면 하나님께서 저들에게 다시 한번 기회를 주시도록 그렇게 하나님께 우리의 다음 세대를 의탁하며 기도하고 또한 그러한 마음으로 믿음의 자녀들을 잘 양육하고 믿음의 다음 세대를 위하여 기도하는 복된 성도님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솔로몬의 기도를 통하여 우리가 다음 세대를 향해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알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어떠한 상황에도 하나님께서 저들과 함께 계시도록 기도할 수 있는 부모, 그런 어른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리고 하나님, 우리의 다음 세대들이 하나님 앞에 잘못을 저질러 벌을 받더라도 주를 떠나지 않게 하여 주시고 그들이 회개할 때 하나님께서 다시 한번 은혜와 기회를 허락하시는 복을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